반갑습니다. 아마추어를 위한 골프스윙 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 제가 보통 유튜브에는 제가 이제 알아낸 방법들, 팁 이런 것들을 올리는데, 오늘은 이제 제가 밴드에 따로 이제 골프채도 공구도 따로 합니다. 공구를 하는 게 뭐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뭐 메이저 뭐 회사들 있죠. 뭐 테일러메이드, 타이틀 뭐 이런 게 아니고 저는 특이한 채를 좀 많이 써보는 걸 좋아해요. 레어한 걸 좋아합니다. 제 자동차도 레어한 거거든요. <laughs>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쓰는 건 잘 안 씁니다. 그래서 여기서 항상 여기가 너저분하죠. 뭐 치워놔도 더 너저분해집니다. 왜냐면 그냥 저는 이렇게 쭉 세워놓고 아무거나 막 쳐봐요. 왜냐면 그렇게 하는 이유 자체가 물론 자기한테 맞는 채, 그 다음에 스펙, 뭐 또 여러분들 샤프트 뭐 자기한테 스펙이 맞니 안 맞니, 약하니, 이거는 뭐 강하니, 아니면 헤드도 이 헤드는 나한테 맞니, 이런 것들 굉장히 따지잖아요. 근데 프로들은 그런 거 안 따지면, 물론 프로들은 자기한테 맞는 채 하나만 들고 다니지만, 프로들한테 이 채 쳐보세요, 저 채 쳐보세요 주면은 그 어느 채도 못 치겠습니까? 그죠? 아무 채나 다 잘 쳐요. 근데 아마추어는 자기 채 아니면 못 치거든요. 잘 못 쳐요. 그래서 저는 프로를 항상 닮아가고 싶기 때문에 지구상에 있는 어떤 채를 쳐도 잘 치는 프로가 되고 싶어서 여기 있는 것들을 아무거나 막 쳐요. 계속 스펙 따지지 않고. 그래서 이런 거 치다가 보면은 제 몸이 이제 그 여러 가지 다양한 채에 적응을 하면서 실력이 더 발전을 해서 이렇게 이제 많이 쌓아두고 계속 연습을 하고, 또 새로운 거 있으면 이렇게 또 사서 뭐 쳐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공부를 하는데 엊그저께 이제 보다가 요즘에 제가 1번 아이언 여기 이제 들고 있는 여기 나이키 오리지널 블레이드, 여기 나이키 마크 하나만 있는 옛날에 타이거 우즈가 쓰던 이제 아이언이죠. 여기 미우라에서 만든 거거든요. 미우라에서 forging한 건데 1번 아이언을 연습하는데 혈안이 있습니다. 물론 제가 0번 아이언도 있어요. 티샷. 근데 0번 아이언 못 구하고 1번 아이언을 연습하는 이유 자체가 저는 뭐 원래 예전부터 무조건 장타만 팠어요. 저는 점수를 내는 재미는 없습니다. <laughs> 점수를 잘 내봤자 재미가 없더라고요. 무조건 그냥 필드 가가지고 300m 있으면 one on 한번 하면 그게 18홀 라운딩에 그냥 한번 돌면 끝이에요. <laughs> 또 아니면 파5 two on에서 이글 찬스, 뭐 이글 찬스가 돼서 뭐 이글을 안 하고 뭐 포퍼스를 하고서 파를 하든 보기를 하든 저는 이 뭐 two on까지 거리가 뭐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거리를 무조건 보내는 걸 좋아하는데 또 하나 제 재미 자체가 드라이버 없이 아이언으로 티샷 했는데 남들보다 3, 40m가 멀리 가 있다. 그 재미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 옆에서 막 좌절하거든요. 자기는 드라이버로 쳤는데 제 아이언으로 친 게 뭐 한 3, 40m 멀리 가면은 막 정말 뭔가 멘탈이 붕괴되거든요. 그런 게 재밌어요. 그래서 1번 아이언을 이렇게 이제 연습을 하고 있는데 엊그저께 보다가 그래서 제가 1번 아이언을 수집을 하는 게 또 이제 취미입니다. 그냥 계속 검색을 해서 1번 아이언 있으면 많이 사보거든요. 근데 이 1번 아이언은 일단 절대 새 걸로 못 구합니다. 1번 아이언 새 걸로 자체가 안 나와요. 요즘에 이제 드라이빙 아이언으로 1번으로 나오긴 하는데, 드라이빙 아이언 저는 좀 두툼한 건 별로 안 좋아합니다. 드라이빙 아이언은 그냥 1번 아이언 요렇게 일반적인 아이언, cavity든 블레이드든 일반적인 아이언인데 1번 아이언 같은 걸 좀 많이 사보거든요. 예. 근데 그런 거는 1번 아이언 새 걸로 못 구합니다. 그래서 다 중고로 구입을 해야 돼요. 그리고 1번 아이언 로프트가 16도에서 17도 정도가 됩니다. 그게 뭐 어떤 로프트냐면 4번 우드가 16.5도예요. 3번 우드가 15도고 8번 우드가, 3번 우드가 15도고 5번 우드가 18도예요. 그 중간에 있는 게 우리나라는 4번 우드를 안 팔지만 외국에는 4번 우드도 팔거든요. 4번 우드가 16.5도예요. 그래서 이 1번, 보통 1번 아이언이 그 4번 우드와 같은 로프트라서 그 비슷한 거리가 나가거든요. 예. 근데 티샷용으로 쓰려면 무조건 일단 로프트가 세워진 게 좋아요. 로프트가 세워지면 세워지서, 그래서 뭐 우드보다 드라이버가 더 나가잖아요. 그죠? 우드는 15도인데 드라이버는 10.5도, 뭐 9도. 그럼 더 멀리 날아가거든요. 7번 아이언보다 3번 아이언이 세워져 있고. 그래서 로프트가 세워지면 세워질수록 그게 거리를 더 보내주기 때문에 저는 로프트 세워진 걸 좋아하거든요. 뭐 드라이버도 저는 뭐 보통 들고 나간 게 6도 막 이런 거 들고 나가니까 뭐 9도 이런 걸 안 들고 나가고. 근데 1번 아이언이 16도보다 더 세워진 걸 구하는 건 정말 어려워요. 예. 옛날 것 중에 있긴 한데 그런 것들은 이제 너무 옛날 거고. 그래서 이렇게 16도보다 더 세워졌는데 어느 정도 쓸만한 아이언은 구하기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엊그저께 제가 또 뭐 이렇게 보다가 1번 아이언인데 로프트가 14도짜리가 있는 거예요. 14도. 그러면은 3번 우드 15도보다 1도가 더 서 있어요. 예, 보통 스트롱 우드가 13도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3번 우드보다 약간 1도가 더 서 있고 티샷용으로는 굉장히 좋은데 그것도 새 걸로 구입을 할 수 있어요. 1번 아이언 정말 새 걸로 못 구합니다. 그리고 1번 아이언이란 것 자체가 일반적으로는 시중에는 안 팔아요. 1번 아이언을 제작하는 건 전부 다 대부분은 투어용, 투어 지급용으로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일반 사람들은 사지도 않으니까 일반적으로 시중에 샵에 가서 파는 그런 풀 세트에 들어가는 그런 아이언 풀 세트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냥 전부 다 투어 직업용으로 나와요. 근데 그 투어 지급용으로 나온 게 재고로 나오는 걸 그런 것들을 사는 게 해서 일단은 1번 아이언, 2번 아이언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이렇게 투어 이슈, 여러분들 투어 이슈라고 생각하면 이제 뭐 드라이버도 투어 이슈면 일반적인 것보다 뭐 한 1.5배, 2배 가격이 높잖아요. 그래서 투어 이슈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근데 1번 아이언인데 로프트가 14도, 14도짜리 정말 없거든요. 네. 14도인데 새 걸로, 그것도 전에 아까 말한 드라이빙 아이언처럼 두툼한 게 아니고 그냥 일반 아이언 cavity 형태인데 약간 얇으면서도 요렇게 이제 뭔가 티샷하기 굉장히, 그리고 블레이드처럼 여긴 제 나이키 아이언 블레이드는 요건 굉장히 작은데 약간 옆으로 약간 넓더라고요. 그래서 뭐 우드 shallow한 것처럼 그래서 맞추기도 좀 쉬운 것 같은데 너무 두툼하지도 않고 일반 아이언의 얇기에 그것도 새 걸로 구입할 수 있어가지고 오, 이거 대박이다 싶어가지고 일단은 제가 지르면서 또 소량을 또 구입을 할 수 있게 돼가지고 이거는 제가 뭐 테스트를 해보지 않아도 왠지 감으로 딱 보면은 저는 워낙 채를 많이 사서 감으로 알거든요. 어느 채 어느 채 이렇게 좋겠다. 그래서 이거는 바로 공구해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 밴드에 공구글을 올려놨어요. 제 밴드에 들어오시면 공구글이 있습니다. 아까 순대국밥 먹어보면서 <laughs> 공구글을 올렸는데, 그래서 1번 아이언을 이제 소량을 공구를 해요. 근데 1번 아이언을 왜 공구를 하냐면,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3번 아이언 쳐보세요. 3번 아이언 못 치요. 와, 3번 아이언 어려워. 나는 4번도 안 되는데 5번도 안 들고 다니는데 무슨 3번 아이언 그러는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두려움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초반에 초보 때 아무것도 모르는데 누가 3번 아이언을 딱 줘가지고 이거 연습해봐 그러면은 이거 어렵다 말다 생각 안 하나요? 뭐 이거 그냥 골프채라고 생각하지 뭐 3번이 몇 번이고 4번이 몇 번이고 이런 것도 모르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3번 아이언 주고 치라면 그냥 열심히 합니다. 아, 그냥 이 골프채인갑다. 이렇게 그냥 열심히 해요. 그리고 또 초보한테 그 사람한테 이거 1번 아이언을 툭 주고 저거 쳐봐라 뭐 이거 뭐 헤드가 작네 이러면서 뭐 처음엔 눈곱만큼 어렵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그래도 뭐 주면은 아, 이게 골프채인가 보다 열심히 그냥 맞추는 연습을 하잖아요. 근데 어느 정도 공을 쳐내고 나서 여러분들이 드라이버와 7번 아이언만 맨날 죽어라 연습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롱아이언 5번 아이언, 4번 아이언, 3번 아이언 이거 아마 안 되거든요. 그때는 아, 이거 너무 어려워 안 된다라고 이미 여러분들은 두려움을 먹고 안 해요. 근데 제가 왜 1번 아이언 공부를 하냐면은, 일단 저처럼 일단은 티샷용으로 멀리 날리고 싶은, 아이언으로 멀리 날리고 싶은, 요새 지진이 이게 배우 있죠, 배우 지진이 <laughs> 배우님이 뭐 요즘에 이제 아이언 티샷 그 연예인들 많이 나온 방송에 아이언 1번 아이언 티샷을 하니까 옆에서 난리가 나는 그런 게 있거든요. 일단은 아이언으로 티샷을 하는 게 굉장히 멋있어요. <laughs> 필드 나가면. 물론 아이언 티샷 하는 거 싫어하는 사람도 있지만 무조건 드라이버 하는 사람도 있지만 멋있잖아요. 그죠? 1번 아이언 쳤는데 남들보다 멀리 나가면. 그래서 1번 아이언 왜 공부를 하냐면은, 여러분들은 어쨌든 제 영상을 보고 일개 아마추어인 제 영상까지 보는 이유 자체가 여러분들이 골프 실력이 안 늘고 골프 실력이 늘고 싶어서 그래서 매일 보는 게 레슨이잖아요. 어떤 레슨을 보면은 더 이렇게 골프가 늘고, 어떻게 하면 더 골프가 늘고, 나는 골프는 안 돼 죽겠는데 스트레스 받아 죽게 이 취미를 하는데 이렇게 스트레스 받아서 해야 되냐 포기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래서 맨날 검색을 하는 게 어떻게 하면 골프를 더 쉽게 똑바로 멀리 잘 날리는 그런 레슨만 보는데 혈안이 돼 있잖아요. 그 레슨 보고 따라하고 안 되면 또 다른 레슨 보고 아니면은 뭐 그 레슨을 직접 찾아보기도 하고. 그런데 골프 실력을 그냥 정말 이거는 단적으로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골프 실력을 정말 간절하게 늘리고 싶다. 그러면은 제가 영상에서 자주 하는 소리가 있습니다. 레슨 백날 보거나 그런 거 하고 뭐 프로한테 레슨 받아가지고 뭐 찾아가가지고 배우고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동네 중고샵 가가지고 3번 아이언만 딱 사가지고 3번 아이언만 1년 연습하세요. 이렇게 딱이에요. 여러분들은 연습을 하는 게 대부분의 필드 인도어 가서 드라이버만 빵빵빵빵 치고 그 다음에 아이언은 7번 아이언, 8번 아이언 숏 게임 연습하고 끝이잖아요. 그러니까 백날 해도 안 느는 거예요. 1년 하든 2년 하든 5년 하든 10년 하든 30년을 해도 골프가 안 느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어렵다라고 생각이 들어도 아, 나는 정말 골프를 실력을 늘리고 싶다라고 생각하면 동네 중고샵 가서 특히 요즘에 나오는 드라이빙 아이언처럼 쉬운 거 말고 공이 좀 잘 뜨는 거 말고 옛날 아이언, 머슬백 이런 것들 3번 아이언, 핑 옛날 뭐 아이 뭐 이런 그런 좀 그런 아이언 중에 3번 아이언이든 2번 아이언이든 구해서 그게 처음엔 안 맞더라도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에요. 도구를 쥐어주면은 결국에는 그 도구를 쓸 수 있게 자기 몸을 적응을 하기 시작을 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 드라이버 공 맞췄어요. 드라이버 이따만한 거 길게 두고 처음부터 공 잘 맞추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뭐 운동 선출이 아니고서요. 그 다음에 7번 아이언도 잘 안 맞았잖아요. 그죠? 근데 하다가 보니까 그냥 도구에 적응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3번 아이언도 여러분들은 처음엔 어렵고 나는 3번 아이언 못 쳐. 이미 여러분들은 막 못 친다라고 하는데 결국에는 3번 아이언 가지고 한 1년 연습하면 적응을 합니다. 그리고 3번 우드도 못 치잖아요. 여러분들 3번 우드 잘 치고 싶으시면은 여기 제 여기 보면 여기 드라이버 티 없죠? 그죠? 예, 저는 여기 오토 티업기 보통 옛날에 오토 티업기 있었는데 오토 티업기 지금 빼놔가지고 일단은 뭐 티를 없습니다. 그러면 티 꽂고 드라이버 치면 귀찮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연습할 땐 드라이버를 아예 연습을 안 해요. 예. 무조건 티샷은 3번 우드 1번 아이언으로 합니다. 그래서 3번 우드를 여러분들 3번 우드 못 친다. 여러분 3번 우드 연습을 안 해서 그래요. 근데 여자들은 또 우드를 잘 칩니다. 여자들은 우드를 맨날 쳐야 되거든요. 운동신경이 이런 게 남자가 훨씬 더 좋은데 남자보다 여자가 우드를 잘 치는 거는 여자들 우드를 맨날 쳐요. 남자들은 기껏 해봤자 파5에 한 번, 두 번 끝. 우드로 티샷도 잘 안 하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3번 우드를 잘 치려면 드라이버를 아예 빼고 자기가 한 1년 동안에 무조건 티샷을 3번 우드로만 하면 1년 뒤에 잘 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하는 말은 골프 실력을 늘리고 싶으시면은 레슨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결국에는 어려운 도구를 잘 사용할 수 있게 몸이 적응을 하면 돼요. 간단하게 얘기해서 3번 아이언을 잘 치는데 7번 아이언 못 치는 사람 있습니까? 3번 아이언 잘 치는 사람 치고 고수가 아닌 사람 있어요? 3번 아이언 잘 치면 무조건 고수예요. 어느 정도 80타 초반 싱글은 쳐낸다는 겁니다.
어려운 도구 하나만 딱 잘 쓰면은 나머지는 알아서 다 돼요. 알아서. 근데 거기서 3번 아이언보다 더 어려운 게 2번 아이언이고 2번 아이언보다 더 어려운 게 1번 아이언이잖아요. 그죠? 1번 아이언을 어느 정도만 쳐낼 수가 있어. 1번 아이언을 완벽하게 치란 소리는 아닙니다. 1번 아이언은 어느 정도만 쳐낼 수가 있어도 나머지 모든 채들의 실력이 같이 올라가. 이건 연습도 안 해도 나머지 14개 백에 들어있는 모든 채를 연습 아예 1년 동안 놓고 집어 던지고 나는 무조건 인도어에서 아니면 연습할 때 1번 아이언만 연습을 한다. 게임할 때는 이럴 수가 없겠지만 연습은 무조건 1번 아이언만 한다. 1년 동안. 그러면은 1년 뒤에 자기가 30년 이 나머지 7번 아이언 드라이버 연습한 것보다 실력이 더 늘어 있어요. 그래서 도구를 좀 잘, 어려운 도구를 연습을 해서 실력을 늘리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왜 여러분들이 안 느냐면 7번 아이언? 자, 보세요. 여러분들 항상 드라이버 아니면 7번 아이언 요렇게만 연습하잖아요. 그죠? 뭐 요즘에는 5번 아이언도 못 치는 사람도 많죠. 아니면 UT를 연습하든지. 그러면은 7번 아이언은 찍어 쳐도 나가고, 방금 뭐 깎아쳤죠. 돌려쳐도 나가고, 쥐어 박아도 나가고, 벌려도 나갑니다. 어떻게 치더라도 공은 일단 나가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 채를 치면은 무조건 공은 어느 정도 나가니까 자기가 뭐가 잘못된지를 몰라요. 백날 연습해봤자 어쨌든 공은 잘 나가기 때문에 어떻게 나가더라도 자기 스윙이 이게 자기 스윙을 잘해가지고 공이 잘 나갔는지 아니면 그냥 생긴 모양이 잘 나간지 이걸 모릅니다. 근데 여기 1번 아이언은 아까 7번 아이언 치는 것처럼 쳐볼까요? 찍어볼까요? 안 나갑니다. 기어가요. 기어가. 또 퍼올려볼까요? 퍼올리면 공이 더 안 뜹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채는 내가 스윙이 뭐가 잘못된지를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내 몸이 깨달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한 사람은 적응의 동물입니다. 도구에 적응을 한 동물이에요. 그러면 내가 즉각적으로 1번 아이언을 자꾸 치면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를 계속 자기가 뭔가 이걸 잘 치려고 연구를 하고 어떻게 스윙의 폼도 바꾸고 어드레스도 바꾸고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1번 아이언을 적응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 어려운 도구를 잘 치면 나머지가 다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1번 아이언을 제가 이제 공부를 합니다. 왜냐하면 좀 어려운 도구, 어렵더라도 자기 스윙의 발전, 그러니까 1번 아이언은 당장에 잘 치기보다는 연습 도구로 있으면 굉장히 좋아요.
연습을 하면 할수록 실력이 느는 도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연습 도구도 많잖아요. 이거 연습 도구 사면은 뭐 요새 연습 도구 공부하시는 프로님도 많고 뭐 테니스 라켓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그런 거 테니스 라켓 맨날 휘둘러봤자 안 됩니다. 테니스 공도 안 치는 테니스 라켓 휘둘러봤자 뭐가 늡니까? 1번 아이언 들고 뭐 치면 훨씬 더 잘 노는데. 그러니까 연습 도구로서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이제 하는 글이 있습니다. 그래서 1번 아이언은 절대 아까 말한 16도보다 더 서 있는 걸 구하기 어렵고 또 새 걸로 구하기 어렵습니다. 근데 제가 14도짜리 새 거, 중고도 아니고 새 거를 거의 이게 1번 아이언 또 아까 말한 투어 이슈고 이게 매물이 별로 없으니까 또 프리미엄이 붙어서 중고 가격이 좀 어느 정도 나가요. 이 중고 <laughs> 보통 아이언 개당 하나 비싸게 사도 아이언 개당 하나에 한 15만원? 한 2번 아이언, 3번 아이언 경우에는 한 15만원에서 20만원. 3번 아이언 정도 같은 경우도 뭐 제가 좋아하는 나이키 VRS 포지드 이런 거는 프리미엄이 붙어서 3번 아이언 하나 사는 데도 한 20만원 들거든요. 근데 요거 1번 아이언 요거 나이키 블레이드는 제가 산데 한 35만원 들었어요. 그것도 싸게 사서 35만원 들었어요. 요런 거는 정말 구할 수 없으니까 부르는 게 값이에요. 그죠? 35만원인데 제가 지금 이제 공부를 하는 거는 그냥 일반적으로 일반 아이언 중고 가격보다 더 싼 가격에 제가 공부를 시작을 했어요. 왜냐면 그 정도로 어느 정도로 제가 뭐 발견했던 것 자체가 굉장히 가성비로 정말 저렴한데도 불구하고 아까 말한 뭐 저렴하다고 성능이 안 좋고 이런 건 아니고, 아까 말한 일반적인 아이언의 cavity 모양에 뭐 또 나름 기술이 있더라고요. 여기에 뭐 그 여러 가지 이제 기술을 써가지고 뭐 insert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약간 이제 여기서 길어가지고 뭐 약간 길면 또 shank도 방지되거든요. 뭐 그런 기술도 들어가 있는 굉장히 좀 좋은 아이언을 1번 아이언을 공부하게 시작을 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 제 밴드 들어오면 공구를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소량 들어와서 몇 개 안 들어와가지고 나중에 구하고 싶어도 뭐 고민을 하시면 안 돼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지르고 싶으면 무조건 질러야 되지, 고민하면 나중에 재고 없습니다. 그래서 1번 아이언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또 생각을 바꾸면은 이거는 아까 말한 제 딸내미 같이 연습하잖아요. 제 딸내미는 골프채가 어렵고 쉽고를 몰라요. 그냥 아빠가 연습시키니까 그냥 연습을 하잖아요. 근데 아직까지는 내가 뭔가 어렵게 골프를 치는데 완전하게 잘 치고 이런 건 아니니까 그냥 아빠가 이거 연습해 이거 연습해 하면 주면은 그냥 연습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해요. 그러면은 이거 딱 중간 1번 아이언 주고 요거 쳐보라면 아무 생각 없이 이거 몇 번인지도 모르고 그냥 와서 칩니다. 그러면 제 딸내미가 1번 아이언 친 거에 있어요. 제 더댄서진 1번 아이언 뭐 마틸돈 검색하면 있거든요. 요게 1번 아이언 중에서도 아까 말한 오리지널 뭐 블레이드 머슬 백 그것도 타이거 우즈가 쓰는 요따 헤드 진짜 작거든요. 얇고 거기에다가 샤프트가 S300이 달려있어요. 여자들 S300, S300이에요. S300. <laughs> 뭐 그냥 경량 스틸 뭐 NS 프로 이런 것도 아니고 S300 1번 아이언을 제 중3 딸내미가 잘 칩니다. 왜냐? 이게 어려운지 모르거든요. 어렵고 말고 생각 없이 그냥 아빠가 재워주니까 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자꾸 쉬운 도구만 쓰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스윙에 발전이 없는 거예요. 맨날 연습 레슨에서 말하는 그런 것들을 해봤자 맨날 쉬운 도구만 치고 아무 때나 쥐어박아도 날아가는 그런 채만 치고, 드라이버도 마찬가지 쥐어박든 뭘 하든 어쨌든 공이 날아가잖아요. 그죠? 근데 우드는 막 쥐어박고 하면 잘 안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드라이버보다 우드 연습하는 게 훨씬 더 실력 발전이 좋거든요. 그래서 맨날 연습 레슨 보고 어떤 레슨이 더 좋을까 이런 거 찾아봤자 쉬운 도구만 연습하면 실력 절대 안 늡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골프 실력을 늘리고 싶으시면은 1번 아이언 그거 너무 어렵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어쩔 수 없겠는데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격도 제가 이 밴드 들어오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많이 비싼 건 아니거든요. 정말 정말 그냥 싼 데 가는 한 그린피 정도? 한 번 그린피 나가는 카포도 아니고 그냥 한 카포 정도의 그린피 싼 데 가는 캐디피도 안 들어가는 그 정도의 금액으로 제가 올려놨으니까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냥 아직까지도 제 팁을 구하는 거 유료도 바꾸고 공부도 하고 그래서 어떻게 상업적으로 좀 변했다 이런 소리도 많이 이제 하시곤 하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그냥 같은 아마추어, 저는 이제 프로 라이센스를 안다는 게 물론 당연히 100%, 99.99999% 제 실력이 모자라서 그렇죠. 저 프로 테스트 나가봐서 아 나는 프로 테스트 나가서 그렇게 이제 필드에서 많이 나가서 경험이나 쌓고 나갈 그런 실력은 안 되겠다 싶어 깨끗이 포기를 했거든요. 근데 또 프로가 안 되는 이유 자체가 아마추어가 재밌어요. <laughs> 그죠? 아마추어니까 내가 필드 나가서 막 질러가지고 90타 막 이렇게 공을 하도 많이 잊어먹고 90타 쳐도 나는 아마추어니까 괜찮지. 만약에 프로가 나갔는데 오비 나가지고 공 10개 잊어먹고 90타 100타 치면 뭔 개쪽입니까? 그래서 난 아마추어가 좋아요. 그래서 저는 순수하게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같은 아마추어들이 골프로 재밌게 같이 즐기는 모습을 보는 것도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좋은 팁들을 많이 개발을 해서 자꾸 알려드리고, 채도 공부하는 것도 마찬가지. 여러분들이 아는 그런 모든 메이저 브랜드의 그런 채들보다 훨씬 더 굉장히 성능이 좋고 쉽고 골프 타수를 줄이는데 좋은 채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것들을 제가 공부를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하는 건 어려운 채긴 하지만 여러분들의 스윙의 발전, 같은 아마추어로서 스윙의 발전시켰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아 이거는 공부해서 연습 도구, 이건 연습 도구예요. 연습 도구. 골프채라고 생각하지 말고 연습 도구라고 생각하고, 연습 도구 중에 필드에서 티샷도 쓸 수 있는 연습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연습 도구를 통해서 같이 실력이 늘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1번 아이언을 공부를 이제 합니다. 어쨌든 밴드 들어서 글 보세요. 글 보시고 공부를 참여하시면 그거는 이제 자기 마음이니까. 어쨌든 조금 도전을 좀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미 선을 긋고 나는 안 돼, 어려워, 안 돼. 구질도 마찬가지. 드로우 치는 법 가르쳐주고 페이드 치는 법 가르쳐주고 싶어도 나는 안 돼. 그런 것들을 프로도 나는 똑바로도 못 치는데, 똑바로도 못 치는데 그런 거 못해라고 이미 선을 그으면 그 사람은 평생 골프 안 늡니다. 자기가 하려고 해야죠. 하려고. 어려운 거 더 도전을 하고. 도전이 얼마나 재밌습니까? 골프도 처음에 도전이잖아요. 저 긴 드라이브 채를 공을 맞추는 거 도전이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인가 골프는 도전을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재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도전을 통해서 자기 스윙의 발전도 하고, 그 영상에 지진이 씨 보면은 1번 아이언 빡 치고 나서 엄청 정말 나는 거만한 표정으로 아 이러면서 막 아 좀 잘못 맞은 것 같아 이러면서 거만한 표정, 그게 1번 아이언의 묘미거든요. <laughs> 남들은 치지도 못하는 걸 난 쳤어라는 그런 이제 자기만의 자신감, 얼마나 재밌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즐기는 그런 이제 좋은 도구가 될 것 같아서 제가 공부를 하는데 수량이 별로 없어요. 몇 개 없어요. 그래서 고민하시면 이제 나중에는 구하지도 저한테 구해달라고 해도 저도 못 구합니다. 그래서 밴드 들어오셔가지고 다른 공부하는 굉장히 그런 채도 좋은 것들 많으니까 한번 보시고 한 1번 아이언 도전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딸내미도 쳐요. 딸내미 지금 공부하는 것보다 한 2배는 더 어려운 머슬 블레이드 S300이 달려있는, 지금 공부하는 프로젝트 X가 달려있거든요. 프로젝트 X도 약간 무겁고 어렵긴 한데 그래도 5.0이랑 6.0이랑 같이 있으니까 스펙당 고를 수 있으니까 S300이 달려있는 요 머슬 블레이드 1번 아이언 타이거 우즈가 쓰는 것도 제 딸내미가 치는데 여러분들 못 치겠습니까? 그죠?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제 공구글에 대한 이제 홍보를 했습니다.